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네요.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대장점막내암의 보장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가장 많이 관심 있는 그 보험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암보험인데, 그 암의 종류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모든 보험사마다 약간씩 보장의 범위라든가 뭐 이런 게 약간씩 틀리고 있죠. 자, 그래서 요즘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대장점막내암인데요. 대장점막내암의 암 분류 코드는 여기 나와 있듯이 D01입니다. D01을 받아야 대장점막내암으로 이렇게 진단 코드를 받게 되는데, 이거는 그 모 회사의 암보험인데, 자, 여기 보시면은 피보험자가 암보장 개시 1 이후에 암으로 진단 확정된 경우에는 최초 1회 한 5천만 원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자, 여기 제가 네모칸으로 주황색으로 해놓은 곳을 보면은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어떤 거는 보험금을 지급하지 않냐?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대장점막내암, 비침습 방광암 제외로 되어 있죠. 이러한 것들은 5천만 원이 지급된다는 얘기가 아니겠죠. 자, 그러면 대장점막내암은 제 기억으로 한 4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반암에 이렇게 포함이 돼가지고 대장점막내암 진단을 받아도 아마 5천만 원이 지급이 됐어요. 그렇지만 어느 순간 대장점막내암이 이렇게 유사암으로 지금 빠져 있습니다. 자, 왜 빠졌을까요? 일단은 점점점 진단도 많이 받지만 또 보험사 입장에서는 쉽게 또 치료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자, 그래서 다음을 한번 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유사암 진단 보험금이라고 해가지고 기타 피부암, 갑상선암, 대장점막내암, 비침습 방광암, 제자리암 또는 경계성 종양으로 확정된 경우에는 최초 1회 한 2천만 원인데, 아까 일반암, 그러니까 이러한 네모칸에 있는 걸 제외하고는 5천만 원이고, 이러한 대장점막내암이라든가 이런 비침습 방광암은 2천만 원을 준다는데, 자, 그러면 몇 년 전까지 일반암으로 5천만 원 줬던 대장점막내암은 그럼 도대체 뭐냐 한번 볼까요? 자, 이 밑에 있는 요 사진을 좀 볼게요. 이게 대장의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피부겠죠. 장기겠죠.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점막층에 조그맣게 이렇게 종양 같은 게 생기면서 0기, 1기, 2기, 3기, 4기로 갈수록 점점점 이 크기, 암세포가 점점 커지는 걸 볼 수 있는데, 대장 점막 내 암은 점막층에 이 암세포가 생겨 있어 가지고 점막 하층까지 이 암세포가 퍼지는 게 아니라 점막층에만 암세포가 머물러 있기 때문에 말 그대로 쉽게 제거할 수 있고, 쉽게 제거할 수 있다는 얘기가 결국 완치도 잘 될 수 있다, 치료가 잘 될 수 있다는 얘기겠죠. 그래가지고 요즘 워낙 뭐 내시경 검사라든가 이런 조기 진단을 많이 받다 보니까, 조기 검사를 많이 받다 보니까 대장 점막층에서도 발견되는 거를 보험사 입장에서는 5천만 원 주는 게 약간 좀 손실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지 않았나. 뭐 제 나름대로 이건 어디까지나 제 생각이에요. 그래 가지고 이렇게 좀 2천만 원으로 좀 빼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 솔직히 아직까지 몇몇 보험사에서는 이 대장 점막 내 암을 아까 같은 일반암으로 해가지고 일반암과 동일하게 보장 혜택을 주는 곳도 몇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나는 꼭 대장 점막 내 암도 일반암으로 보장을 받고 싶다고 하시면은 그런 걸 꼼꼼히 살펴본다고 하면은 대장 점막 내 암도 유사암처럼 이렇게 일반암에 비해서 적게 받는 게 아니라 일반암과 동일하게 받을 수 있는 보험을 찾아서 준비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보험은 확률이 높고 쉽게 받을 수 있으면 당연히 보험금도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똑같은 조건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대장 점막 내암이 있는 대장 점막 내암이 일반암으로 포함된 보험사는 아마 점막 내암이 이렇게 유사암으로 빠진 보험사보다 보험료는 좀 더 높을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좀 더 보험료를 지불하고 보장을 받겠다고 하신다고 하시면 그런 보험사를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뭐 몇몇 보험사는 대장 점막내암도 일반암으로 지급해 주는 곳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대장 점막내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